가자, 구리야. 산책 가자. 어허. 안녕하세요, 사모님.
어디 저것도 따라와?
예, 이거 우리 건데 지가 산책 따라 나오는겨.
어, 이것도 같은 얘기야?
<laughs> 예. 어허.
고양이도 오네?
안녕하세요. 예, 지도, 지도 산책하는 거요.
예, 고양이도 와?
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, 사모님. 엄마와 아들과 막둥이. 우리 가족 구리. 지도 산책 따라오는 거야. <laughs> 문 열 때 뛰쳐나가가지고. 오늘도 눈을 떴으니까 최선을 다합시다. 설거지를 하던 뭐를 하던. 빨리 와, 구리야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구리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잘하네. 그래 가자. 아이고 잘하네. 우리 사랑이. 아이고 잘하네. 잘한다 그러면 더 잘해요. 갑시다. 산책 갑시다. 구리도 인사해. 대한민국 화이팅! 사랑합니다. 구리야 빨리 가자. 엄마 간다. 일로 가자. 구리야 일로 와. 옳지. 아이고 잘하네.